와보고.
아,
악한 공격 한 방이면 벌처가 맞아 죽는데.
그러게. 그럴 수도 있지.
진짜 이런 영상
근데 그 녀석을 다시 정리해야
연기가 얼마나 잘 만든 맵인지 다 싶은.
아, 씨발, 회상이었어?
어, 회상했어.
와, 진심.
야, 세레나가 이
삑 오졌고요.
그 다음에 밀려나가서 저기서
세평씨 법 패치
<laughs> 위에서 나오고요.
와.
조텔리우님 세레나가 부릅니다.
예?
팅킹에서
네?
저지하여
팅킹톡에서 부릅니다.
왜죠?
패치 원하는 거 말해달래. 패치 원하는 거 말할 것 같아.
세평? 세평씨?
음,
난 세평씨 패치 한다고 안 했는데.
Interest. 음,
신신풀이로는 딱이 있는 거니. 두려워. 내가 이렇게 무리한 존재인가?
<laughs> 뭐지? 뭐지?
난 외전 패치한다 했지 세평씨 패치한다 안 했어.
너희들을 한테 날려버려도 되겠나?
그래.
절대. 이봐, 이 똘마디를.
<laughs>
아,
죽여버릴까 보다.
<laughs>
아, 이거 브랜드너츠한테 딱 배달해줘야겠네.
보던 녀석이군.
아, 진짜 조아라 가갖고 아무 소설 골라 잡아도 이거보다 재밌게 볼 자신 있다.
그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진심.
그치, 그렇네.
그건 아니야.
안 맞아.
아니, 아니, 진짜 나 이거 너무 심각한데.
야, 저거.
아, 맞다, 할로야.
여유롭게 걸어서 가지고. <laughs> 여유롭게 걸어서.
할로야.
어?
티카페가 막혔는데 이제 어디서 봤냐?
<laughs> 아,
아, 복돌충 정의구현 개꿀.
뭐지? <laughs> 지도 목돌충이었는데, 씨발.
돈을 주고 보십시오. 돈을 주고.
아, 난
뭐지?
뭐지?
아니야. 난 아닌데.
뭐지? 프로 목돌충 아닌가?
뭐지?
뭐지?
아니,
아, 근데 그거
그러게.
할루, 니 좋아라 노블리스
티카페.
예.
아이디 나랑 공유했었으면서.
아, 그거 이건 이건다. 조아라는 갑의 기업의 횡포에서 솔직히.
그럴 수도 있지.
멸개.
아, 근데 티카페 진짜 터졌다고? 그거 구라라 하던데 진짜 터졌나?
별로 안 들어가진대, 애들.
아, 그래?
야, 브랜드너츠 블로그에 올리고 왔다.
날려보내주마.
드잡 좀 빡치겠는데?
이게 이렇게 쓴 것이
<laughs>
멸개.
드잡 헤비 업로드였잖아.
드잡? 드잡한테 말했어, 내가. 말을 물어봤어. 물어봤는데 걔가 안 들어가진다는 거야.
아, 그럼 진짜 안 들어가니까 그래.
안 되는 건가?
걔 이제 그래서 토렌트 킴에서 받는다는데 토렌트 킴 너무 족같아서 못 가겠.
싸움, 여기 싸움. 역시 나 같은 미련한 노벨이 처음부터 무리했었던 건지도.
거긴 또 어디야? 야, 하나 사라지니까 하나 나타나고.
아, 이거 쿠키한테 보여주고 싶다.
나는 더 이상 필요
개꿀재미 쿠키한테 보여주면.
쿠키?
못해.
어,
나 지금 쿠키 톡방 있는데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봐.
미안.
어, 야, 빨리 보내, 빨리 보내. <laughs>
어딨어? 사진 줘봐, 사진.
이거 이 맵 언제 나온 거야?
이거? 이거 프로보 초딩 때 만든 거라는데. 아, 사진 별로 안 찍었는데.
아, 그래?
아, 영상 찍을 걸, 씨발. 영상 찍어서 그냥 테러하면 되는데. 이걸 끝일걸.
아, 뭐야, 초딩 때면 뭐?
영상 찍으면 내 목소리가 녹음되잖아, 임마.
그렇네. 아니 뭐 사진만 찍어서 보내면 되잖아.
야, 잠깐만, 이거 심리 틀고 숙제.
어. 그거 아니? 여기서 끝이야. 나가면 돼 이제.
이게 끝이라고?
어.
아니, 뭐 사진을 보내고 싶으면 네가 다시 봐서 사진을 찍던지.
아 씨발. <laughs> 에바죠? 에바죠?
내가 뭘 본 거지?
어, 도쿄굴 로제. 이거 너무 충격적이라서 7-6-1은 너무 보기 힘든데 이것도 봐야 되냐?
야, 다시 봐야 돼.
아, 해발.
아니야. 솔직히 이거 시간 낭비야. 나 차라리 전판 했던 맵 그거 뭐야? 더 나인텔인가? 그거 한 판 더 하는 게 나았을 거.
나인테일 깰까? 깰까?
<laughs> 나인테일 깰까?
깰까?
아니, 그렇다고 하자는 건 아니고.
클리어?
아니, 뭔 소리야, 씨발.
아이 그러면 클리어 해야지.
아니, 해야지.
그래. 니는 그 말을 한 걸 후회하게 될걸.
어디요? 너는 갓겜 파티를 하기 위해서 몇 달을 어? 몇 달 동안 어? 쌓아두고 쌓아두고.
진짜 입이.
솔직히 우리 칼 갈았다.
야, 뭐야 이거 리메이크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뭐가?
응.
리메이크. 리메이크.
아, 내가 어.
놀랍게도 이게
아, 씨발.
나인테일이 일루전 97이거든. 근데 일루전이 완성이 안 되는데 나인테일이 리메이크가 먼저
씨발, 진짜네.
<laughs>
생겼.
씨발. 씨발, 진짜네.
너는
잠수 타야겠다.
이 새끼 지금 후회하기 시작. 뭐? 잠수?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는 노부알 클리어로 간다.
아니, 나 씻고 올게. 아니, 씻고 올게, 씻고 올게. 뭐라고?
우리는 리바이브 따위 없다. 노부알 클리어로 간다.
아, 근데 나
진짜 살리지 마.
그 오프닝 한 번 더 봅시다.
한 번 더
아,
진짜 살리지 마.
보라고.
오프닝 한 번 더 봅시다.
아니, 니 죽으면 바로 살려야지.
아니요, 왜 봐?
오프닝 한번 딱 봐줘야지.
아니, 날 죽으면 살려.
<laughs>
아니, 얘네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 오프닝을 볼 수도 있지. <clears throat> 갓게임 오프닝은 봐줘야지.
아니, 그 할로님 씹덕 좋아하시나요?
아니,
예?
예?
리얼
씹덕자 좋아하시자면서? 예?
아니,
리얼
<laughs>
씹덕에 의해 씹덕을 위해서 사는 새끼요.
리얼
어? 그거 소녀전선도 하고 배에도 받고
아니, 그래도 정의가 있.
리얼
칼에도 받고 하시는 분이.
그러게, 이분 완전 상덕이셨네.
칼?
칼?
님 상덕이셨네.
칼?
칼은 아닌데?
님
뭐라?
칼은 아이가. 아, 총박이지 그래.
칼은 누구야?
칼은 아니, 총박이네 그래.
소전 중섭하시죠?
칼은 누구야?
저요?
어, 총 칼이
저?
예.
아니라
누구요?
니 소전 중섭하지?
총.
나?
예.
제 소원 접었다.
아니야, 나 중섭 앞에 팔았고, 한수업 하고 있는.
했었지.
아, 또 해, 그걸?
그치.
그걸 또 해요?
또!
마, 야,
<laughs>
아니,
어떤 내덕 비틱 새끼의 명언으로 너? 중섭하던 애들은 너? 상덕이라더만, 상덕. 어?
<laughs> 중섭하는 애들은 상덕이고, 어?
상덕이야, 상덕.
한섭하는 하덕들이
그건 솔직히 인정. 야,
야,
막, 나대면서
하도,
글자 어딨어, 씨발.
게임 물을 흐린다고. <laughs>
글자 어딨어?
야, 상덕들은 임마, 미래를 딱 보고 먼저
<laughs>
아, <laughs> 그치.
시작한 거 아니야.
글자 어딨어, 씨발.
아, 씨발, 글자 어딨지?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찾아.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빨리 이런 거. <laughs> 족 같은 것만 존나 많네.
짤이 쓸데없이 많아? 어.
내가 살리는 역할을 할게. 너네 탐색해.
<laughs>
아, 족가고 있네, 아주, 씨발.
살린 건 내가 할게.
뭐,
아, 진짜.
내가 뭐
뭔 개소리야, 씨발.
뭐래?
아, 진짜.
빨리 빨리 어? 마 어? 우리가 남이가 마 어? 다 같이 마 어? 탐색도 하고 막 귀신한테 쫓겨도 보고 마.
야, 그냥 남 하고 싶어. <laughs> 그냥 남 할게.
그래, 여기 있네.
마 빨리 라바한테 가라.
야,
전원 라바한테 집합. 빨리 빨리.
야, 야한 책은 뭐냐?
디스코드 봐봐라.
야한 책 하나 얻었다는데?
마, 디스코드 봐봐라, 이거.
이거 아니야?
잠깐만, 나
어 찾았냐? <laughs>
디스코드 뭐 또 왔어?
마,
이상한 거 붙이지 마.
어.
애초에 소녀전선은 지금처럼 개나 소나 하는 게임이 아니었댄대잖아. 아니었대잖아. 어?
아,
지금은 개나 소나 플레이였어.
개나 소나 하는 게임이 아니래잖아.
어?
맞는 말 했네.
원래는 캉코레 등 DMM 웹게임 유저들, 어? 즉 상덕들이 하던 게 소녀전선이래잖아. 어? 이 상덕아, 씨발.
어. 어. 상병신 덕분데 없어.
맞는 말 했는데 무슨 문제라도, 어?
뭐지? 저 상이 무슨 상이지? 상병신의
아,
하독, 하독이 감히, 어?
상인데.
어디서?
<laughs> 저 상덕 새끼.
어.
어, 나 감사해요. 받아갖고 하면 되지.
상덕. 아덕.
아, 솔직히 보면 야 인정이잖아. 설류 저놈은 고향 감자 팔아가지고 중설을 했던 건데 인정해줘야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상덕 하덕 씨발.
<clears throat>
아 나 아 저게 왜 죽어?
그럼,
<laughs>
뭐지?
아, 참.
뭐지?
아, 벌써 너 죽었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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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지? 뭐지?
아, 이거 성욱이
뭐지?
아들 내가 부활.
존나 잘하던데.
어?
그거 어떻게 들어가?
야, 이거 왜 죽어? 이거 아니다. 이거 솔직히 로케이션 사기다.
아니, 저 병신은 씨발 그냥 일부러 갖다 박았네, 저거.
<laughs>
야, 내가 한번
이거 솔직히 로케이션 사기다, 이거는.
아 양심 없네. 아 양심 없네.
아이,
와,
양심 없어.
부활해줄게.
아, 쟤 가고 있었는데.
뭘 시키지? 아, 시키지 마.
아, 나 귀신으로 끌겠지.
진짜.
근데 귀신 어디 있냐?
몰라. 우리 나가면 나올 것 같은데.
음,
내가 지금 급하게 씻어야
그럴 수도 있.
귀신 봐도 이제 뭐 무섭지도 않지.
되는데.
왜?
씨발. 어?
왜?
안 씻어도 돼, 안 씻어도 돼.
찝찝해.
사람이 하나쯤 안 씻어도 돼.
찝찝해.
아, 안 씻어도 돼, 안 씻어도 돼.
왜?
존나 찝찝해, 지금.
아, 괜찮아. 난 씻었어. 난 씻었어. 난 안 씻었어.
왜?
아, 존나 찝찝해, 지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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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느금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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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금마.
왜?
느금마.
왜?
왜?
왜? 왜? 왜?
느금마.
왜?
느금마.
왜?
느금마. 느금마.
왜 우리 엄마죠? 왜 우리 엄마도 알고 니 애미도 알고 늙은 말을 쓰는 거죠?
왜?
왜죠? 왜죠?
왜?
어째서죠? 어째서죠?
왜?
이유를 말해보시죠.
왜?
느금모.
<laughs> 아니 그 늙은 뭐 씨발.
뭐야, 갑자기 귀신, 뭐야, 씨.
느금마, 느금모. 씨발년아.
그래, 누군 뭐긴 한데.
오 뭐야? 오 존나 신기하게 가네. <laughs> 쟤 뭐야?
야, 좀 천천히 가. 가다 죽지 말고.
거기가 이제 고난 고비지.
야, 좀 천천히 가. 가다 죽지 말고, 임마. 가다 죽으면 바로 부활시킬 거야.
아니 뭐
아, 나 기막하려고 뒤에 대기 까잖아.
죽을 수도 있지.
아, 떼.
뭐야.
어, 야 간다 간다 간다.
뭐야, 친추 초기화 됐어?
몰라. 빨리 빨리 K K K K K K K K 됐어 됐어.
K야?
초기화 됐어.
아, K 진짜.
브레인 터졌나봐.
아, 브레인 친추 초기화 됐나 보네.
또 터졌어?
진짜 초기화 됐나봐.
뭐야.
어? 난 돼인데.
칼로 죽었어?
응?
어.
칼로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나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나 살아있다니까.
부활해줄게.
아,
<laughs>
아, 가.
아,
빨리 저 핑 찍는 데로 가라.
빨리, 빨리, 빨리 가.
아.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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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어, 내가 가이드를 해줄게, 가이드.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저기가 다 간이었던가?
어, 저기 닭 한 방에.
뭐야, 너 있냐?
이거 어디로 오라고?
나 들어. 위로 위로.
여기?
나 친추 목록에 한 명밖에 없는데? 얘 다 날라갔는데?
바로 돼 있는데 여기.
그래?
I will catch you.
날아간 사람도 있고 안 날아간 사람도 있나? 이거 저기 왼쪽으로 조금씩 가봐, 조금씩 가봐.
지나가.
아주 조금씩 가봐. 너무 조금인데.
뭐야, 나도 친추문도 다 사라졌는데?
어, 다음은 죽어. 간단하게 다음은 죽어.
나도 친추문도 다 사라졌대.
아, 다 사라졌다고 친추 목록이 또?
몰라.
응.
사라졌겠지.
어?
어차피 베인.
서버 터져 초기화됐나봐.
어, 진짜 겐지는 사면발로 그냥 썰어먹네.
백업했나?
겐지 나오면 사면발 가면 돼. 그러면 알아서 죽어.
왜?
어?
왜?
그 튕겨내기 빠지는 순간에 사면발 꽂으면은 걔는 질풍참으로 허겁지겁 아군한테 달려가서 힐을 받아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원래 사면발.
간발에
오오.
오, 야, 어디가 저 새끼.
어, 님, 님, 님.
<laughs> 근데 저게 왜 안 죽어, 씨발.
오,
<laughs> 그러게. 저게 왜 안 죽지?
로켓 사기 개꿀. 오야, 이거 그래서 닭 하나 안 보임.
님, 그 닭칸에 안 보이는데 앞으로 가면 있습니다.
이게 안
<laughs>
와, 진짜 왜 이렇게
빨리 앞으로 가라, 빨리 앞.
1에서 느낌이
섬뜩하지?
그 앞에 있다.
잠깐만.
오, 얘 잘하는데, 아,
어?
지랄하고 있네.
아깝네.
<laughs>
잘한다, <laughs> 잘한다 소리 나오니까
이거는
말이 없네.
바로 죽었구나.
명예 클리어 해줘야지.
나 시치러 가도 됨?
아니?
어, 씻고 금방 씻을 것 같은데. 아, 씨발.
<laughs> 저기서 죽었어. <laughs>
아니, 그거 죽을 수도 있지.
아닌데? 죽을 수 없는데?
죽을 수 없어.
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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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지?
<laughs>
왜지?
아니, 근데 이거 느낌이 내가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다 죽어.
응, 보고 가. 괜찮아. 니 어차피 폰이잖아.
솔직히 내가
우리 죽으면 니 존나 부를 거야. 부활할 때까지 호출할 거야. 걱정 마.
야, 갑자기 왜 이래 걸려?
글쎄.
네, 걸릴 수도 있지. 아, 배고프다. 배고파. 배고프다고.
아, 이거.
어쩌라는 거지?
어이씨, 잠깐 밟혔어.
치킨 먹고 싶어.
귀신아, 귀신아.
<laughs> 야, 이게 안 죽는.
어, 통과했네. 그거 아니? 다시 나와야 돼.
이미
거의 좀 힘들대. 거의 지형 때문에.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laughs> 거의 지형 때문에 좀 잘 치워야 돼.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아, 좀 팍팍 갑시다, 팍팍. 어, 남자답게.
아니, 저거 지가 안 해봐서 저거 모르지, 저거. 저 지형 때문에 시민이 족같이 가요, 저게. 예?
아, 참. 어, 뭐야, 저기 있어?
어, 더 있네. 더 있을 수도 있지. 이제 그것만 통과하면 끝일걸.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어, 이건 쉽다, 이건 쉽다.
Interest.
끝났나?
끝났네.
어, 이제 저기 끝. 이제 쟤 들고 다시 나와야 돼.
네, K였지.
아, 씨발, 깜짝이야.
나올 수도 있지.
라바 주는데 이건 왜 안 주냐?
여기 나가야 돼?
이거의 길 알지? 왼쪽 왼쪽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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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몰라. 아, 렉 걸려.
왼쪽 아래로 달려.
야, 나 내 걸린다. 이 닥쳐놔 빨리.
쭉 달려. 왼쪽으로 붙었어. 왼쪽으로 붙었어. 어.
엄마.
어, 뭐야?
됐어 됐어. 쭉 올라가.
엄마.
오.
팀 쓰고 달려.
여기 저 드라곤 있을 텐데. 드라곤 있을 텐데.
팀 쓰고 오른쪽 위로. 어, 스팀 쓰고 오른쪽 위로 달려. 아, 거의 아니야 거의 아니야. 더 위로 더 위로.
여기서부터 시작일 텐데.
어, 스팀 쓰고 달려. 달려 달려.
시작도 그냥 죽어도 돼.
왼쪽 위로 붙어서. 니 죽으면 안 돼.
여기 블루 스키 조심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잘 붙어래. 야, 끼면 안 돼, 끼면 안 돼.
음.
쟤 남해가 못 나오면 이제 우리 라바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Interesting. 크리스티지.
<clears throat> 어?
예? 네.
끝내래.
네.
끝내래.
네. 아, 네. 네. 네.
<laughs> 네, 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Interesting.
왜요? 왜요?
Interesting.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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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저 미친 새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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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아.
왜요? 왜요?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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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 부활 하나 있던가?
그거 반품?
저기 지나면 있을 거야.
아니, 그 원래 방에 있던가?
그 종이 붙여놨을 거 아니야.
없어.
거기 다 썼나?
다 썼어.
제일 위에 거지?
아, 근데 이거 지금 정신없는 와중에 눈치챈 건데,
응. 야, 어디 가면 되더라? 야, 어디 가면 되더라?
어? 그 밑으로 나가서
이거 왜 이렇게,
여기?
이거 왜 이렇게 진행이 불친절해?
어, 거기. 어?
원래 이래.
원래 갓겜의 그 기본 요소 아이가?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처음 하면은 너네 여기까지 어떻게 왔냐? 나 지금 뭘,
우리? 우리 다 클리어했어.
야, 여기 길이 어찌 되더라?
뭘 풀어내서 여기까지, 나 이해가 안 돼.
저기 저방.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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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왼쪽 왼쪽 아래로 왼쪽 아래로. 아, 그 위로. 아, 아니다 아니다, 늦어. 야!
아씨, 뭐야? 뭐야?
아니 벌레 새끼야.
아니, 드라곤 한 방에 죽는데 어쩌라고?
우, 우.
이건 여기까지. 다음 맵 가죠, 다음 맵. 다음 맵 가죠.
다음 맵 뭐 있?
예?
다음 맵 갑시다.
예?
야, 수수께끼 집 할래?
어, 나인테일은 어? 수수께끼 해지.
응.
어, <laughs> 그것도 좀 괜찮긴 한데.
좀 뭐 제대로 된 거 없습니까?
귀신버스.
수수께끼 집에 아주 제대로 된 유지맵이야.
갓겜에 제대로 된 맵, 유즈맵이 어딨어, 씨발.
귀신버스 할까? 이블 크리처 4인팟?
예?
갓겜파티 하면서요.
예?
방 제목을 이렇게 정해.